토트넘의 내부 갈등이 레스터 시티와의 경기 후 발생했나요? 손흥민과 로메로, 매디슨이 탈의실에서 격렬한 논쟁을 벌였습니다. 손흥민은 침착함을 잃고 이십사 일 에버튼전에 골을 넣기로 결심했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에 계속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손흥민 전설에 대한 주목할 만한 축구 이야기를 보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솔직히 말해서 레스터 시티와의 경기는 이미 이 일 가까이 끝났지만 토트넘 팬들에게 지울 수 없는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손흥민과 팀 동료들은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프리미어리그 시즌 첫 경기에서 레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중요한 삼 점을 잃었습니다. 레스터 시티 골문을 향해 런던 팀이 만든 기회 수를 보면 정말 아쉬운 일입니다. 경기 시작 초반부터 토트넘은 뚜렷한 결심과 전투 의지를 보였습니다. 런던 팀은 경기의 흐름을 지배하고 많은 위험한 기회를 만들었지만 결정적인 마무리가 부족했습니다. 팀의 중요한 플레이메이커인 손흥민은 많은 노력을 했지만 평소에 효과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가 위치가 유리한 곳에서 시도한 슛은 레스터 시티의 견고한 수비를 뚫거나 상대 골키퍼에게 막히기 일쑤였습니다. 토트넘이 결정적인 순간에 골 기회를 놓친 것을 돌아보면 아쉬움이 더 커집니다. 여러 번 공이 골라인에서 몇 센티미터 차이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팬들에게 아쉬움을 안길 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즌에서 토트넘의 준비 상태와 기회 활용 능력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킵니다. 불운도 부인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축구에서는 모든 것이 당신을 지지하지 않는 경기들이 있는데 레스터 시티와의 경기도 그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운 외에도 토트넘은 경기 접근 방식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팀은 많은 기회를 만들었지만 결정적인 상황에서 날카롭고 단호함이 부족했습니다. 이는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선수들이 개선해야 할 사항으로 그렇지 않으면 다가오는 경기에서 소중한 점수를 더 잃게 될 것입니다. 이 무승부는 토트넘의 주축 선수들 역할에 대한 많은 의문을 제기합니다. 여러 시즌 동안 팀의 기둥이었던 손흥민은 매 경기마다 최상의 폼을 유지해야 한다는 압박에 직면해 있을 것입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의 큰 기대는 동료와 코칭 스태프의 충분한 지원이 없다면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레스터 시티와의 경기를 돌아보면 아쉬움을 피할 수 없습니다. 토트넘은 새로운 시즌에서 완벽한 시작을 할 기회를 놓쳤습니다. 하지만 시즌은 아직 길고 팀은 개선하고 실력을 입증할 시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실수는 신속하게 인식하고 수정해야 하며 그래야만 토트넘이 예고된 치열한 프리미어리그 우승 경쟁에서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토트넘의 경기장 뒤에서 발생한 문제들도 팀의 단결 정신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토트넘과 레스터 시티의 경기 후 로메로가 매디슨의 발언 때문에 매우 화가 났다는 소문이 돌았고, 이에 따라 주변 선수들이 상황을 진정시키기 위해 직접 개입해야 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영국의 한 신문, 더 인디펜던트로 알려진 곳이 레스터 시티와의 경기 직후 토트넘의 주요 인물들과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했으며 사건의 충격을 받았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 선수들은 로메로가 폭발한 이유가 매디슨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매디슨은 손흥민을 겨냥한 발언을 했고, 이를 클럽 회장과 씨이오 같은 고위 관계자에게 보고하여 문제를 처리하도록 했습니다. 이로 인해 잉글랜드 축구 커뮤니티에서 큰 반응과 극도의 긴장이 일었습니다. 어떤 매디슨의 발언이 로메로를 화나게 했을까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심지어 영국에서는 일부 토트넘 선수들이 경기 후 탈의실에서 논쟁을 벌였다는 정보도 있습니다. 특히 로메로가 제임스 매디슨의 얼굴을 향해 소리치며 매우 화가 났다는 구체적인 정보가 사건의 심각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비비씨 스포츠는 토트넘의 내부 상황을 알기 위해 팀 내 한 관계자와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 사건은 상황의 심각성을 더하고 토트넘 홋스퍼 선수들의 단결에 대한 우려를 일으켰습니다. 영국의 주요 신문 중 하나인 비비씨 스포츠는 토트넘 내부의 정보를 통해 퍼지고 있는 소문을 명확히 하기 위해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레스터 시티와의 무승부 후 선수들의 실망감은 이해되지만 감정이 폭발해 논쟁으로 이어진 것은 아무도 바라는 바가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로메로는 경기 결과에 매우 실망했고 팀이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다고 느꼈습니다. 라고 소식통은 말했습니다. 그는 매디슨이 자신의 역할에 맞게 더 잘해야 하며 경기 조절에 더 많이 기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에게는 어떤 이유로든 그런 논쟁은 피해야 할 일입니다. 비비씨 스포츠는 토트넘 구단이 이 사건에 대해 인지하고 상황을 면밀히 지켜보고 있으며 필요시 갈등 해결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안겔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시즌이 막 시작된 시점에서 팀 내부가 긴장 상태에 빠지는 것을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긴장은 최대한 빨리 해소되어야 하며 토트넘이 폼을 개선하고 시즌의 중요한 목표를 달성하는 데 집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토트넘 내부의 다른 관계자들도 레스터 시티와의 경기 후 선수들 간의 갈등이 있었다고 확인했습니다. 이제 매디슨은 토트넘의 미래입니다. 그의 재능과 잠재력은 손흥민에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라고 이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맞습니다. 그가 정말 훌륭하지만 영국 선수의 성격은 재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매디슨의 발언은 지지를 받지 못했고 토트넘의 위상을 더 악화시켰습니다. 최근에 좋지 않은 이야기들, 그의 미래와 경기력 문제로 인해 토트넘 팬들의 손흥민에 대한 감정이 많이 식었습니다. 따라서 매디슨은 손흥민의 적절한 대체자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은 로메로와의 논쟁 사건 이후 변화했을 수 있으며 매디슨을 손흥민의 대체자로 보는 것에 대한 비판이 많습니다. 또한 일부 팬들은 구단의 경영진에 대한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레비 회장의 결정에 강한 분노와 실망감을 표현하며 소셜 미디어를 통해 그의 판단력과 경영 방향에 대해 질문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주요 언론은 토트넘의 미래에 대한 비관적인 예측을 내놓았으며 경영진의 보수성과 유연성 부족이 팀을 위기에 빠뜨릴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한 축구 해설자는 손흥민 같은 뛰어난 선수를 잃고 매디슨을 대체자로 선택한 것이 토트넘의 몰락을 예고한다고 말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의 통계에 따르면 두 선수 간의 명확한 차이가 있으며 손흥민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동안 열다섯 골과 구 어시스트를 기록한 반면 매디슨은 십 골과 십일 어시스트에 불과했습니다. 매디슨 본인도 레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손흥민의 진정한 수준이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에서의 매디슨의 폼은 두 선수 간의 수준 차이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경기에서의 영향력을 보여주며 최근 몇 년간 토트넘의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하나로 남아있는 반면 매디슨은 이번 경기에서 큰 활약을 보이지 못해 팬들을 실망시켰습니다. 마케팅 측면에서도 손흥민과 매디슨의 브랜드 가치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마케팅 전문가에 따르면 손흥민은 글로벌 아이콘인 반면 매디슨은 아직 영국 내 최고 선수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소셜미디어 팔로워 수와 마케팅 영향력에서도 명확히 드러납니다. 스포츠 비즈니스 분석가들은 손흥민이 떠날 것이라는 소식 이후 많은 브랜드가 토트넘과의 스폰서 계약을 중단하거나 재검토하고 있다고 경고하며 손흥민이 팀 브랜드 가치에 미치는 큰 영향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매디슨과 로메로는 이번 불미스러운 사건 이후 더 성숙한 사고를 해야 하며 토트넘이 진정으로 인상적인 시즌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외부의 모든 것은 잠시 중단되어야 하며 토트넘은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프리미어리그 이 라운드에서 중요한 홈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축구 팬들의 관심은 토트넘이 팔월 이십사일 에버턴과의 경기에 집중되고 있으며 이 경기는 토트넘의 홈에서 진행됩니다. 레스터 시티와의 일 일 무승부로 일 점만을 얻은 후 토트넘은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자신의 위상을 확립하기 위해 승리가 절실합니다. 이 경기는 또한 런던 팀이 팬들의 응원 속에 새 시즌 첫 승리를 거둘 기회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손흥민에게 큰 기대가 걸리고 있으며 그는 에버턴을 상대로 골 맛을 보는 선수입니다. 이전 맞대결에서 손흥민은 에버턴의 골문에 다섯 골과 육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에버턴과의 경기에서 토트넘의 가장 위험한 공격수 중 한 명이며 팬들은 손흥민이 큰 역할을 하여 앙겔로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팀에게 삼 점을 안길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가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손흥민에 대한 최신 소식을 받기 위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